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코스모스입니다. 항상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꽃핀 아이들이 몇 아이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에셀리아나라고 합니다. 에셀리아나, 벌레잡이 제비꽃이라고도 하죠. 에셀리아나가 꽃이 핀 지 지금 며칠 됐는데요. 그래도 아직도 이렇게 싱싱하게 이렇게 잘 피어 있답니다. 에셀리아나는 말 그대로 벌레잡이 꽃인가 봐요. 초파리 같은 아이들이 날아가다가 여기 잎장에 붙으면 못 날아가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서 그냥 붙은 채로 그냥 죽어요. 그리고 잎꽂이도 잘 되고 이렇게 잎장이 하나가 떨어져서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이 아이가 그 자리에서 잎꽂이가 돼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꽃핀 아이들 두 아이를 작년 봄에 사서 키우기 시작했는데요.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다 자기들이 스스로 떨어져서 잎꽂이가 되는 거예요. 이 아이들을 잎장을 띄는 게 아니고 얘네들이 어떻게 물 주려고 움직이다 보면 저절로 떨어지더라고요. 이 아이들은 건들지 않아도 잎장이 잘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자기들 스스로 잎꽂이가 이렇게 만들어진답니다. 이 꽃도 무척 오래 가요. 이 꽃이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. 이 꽃이 에셀리아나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요, 요 아이 화춘이에요. 화춘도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답니다. 요 안에 보시면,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빨갛게 빨간색으로 요 안에 꽃수술도 달려 있고요. 이 아이는 향이 무척 좋아요. 이렇게 작아도 지금 여기 이렇게 제가 앉아 있어도 향이 솔솔 납니다. 지금 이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, 이 아이가. 그리고 다음은요, 이렇게 요 아이 신동입니다. 신동이 이렇게 꽃이 예쁘게 폈어요. 꽃이 아주 작은 꽃인데 이렇게 예쁘네요. 꽃이. 제가 요 신동꽃을 처음 보는데 너무 예뻐요. 꽃이. 이렇게 보시면 핀 아이들하고 안 핀 아이들하고 색감이 확 다르죠. 가운데 빨간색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꽃 모양은 그 산에 가면 산나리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요. 산나리 꽃하고 꽃 모양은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예쁩니다. 이렇게 신동꽃. 그리고 요 아이는 알바예요. 알바인데 이렇게 가시에 꽃이 묻혀 있잖아요. 꽃몽오리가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오면서 가시에 걸려서 이렇게 다 찢어져서 꽃 모양이 안 나오네요. 이 아이는 지금 몇 아이가 피었다 지었는데 선인장 꽃은 대체로 오래 안 가더라고요. 며칠밖에 안 가요. 근데 몇 아이가 피었다 지었는데 여기 지금 꽃몽오리가 많이 생겼죠. 모양들이 다 이 선인장 가시에 찢어져서 모양이 안 이쁘게 나와요. 그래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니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토멘토사예요. 토멘토사인데 제가 이 아이를 처음 키워보거든요. 근데 꽃대를 이렇게 길게 올려서 막 이렇게 휘어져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생겼답니다. 이 아이도 며칠 있으면 필 것 같아요. 토멘토사고요. 그리고 제가 넬솔했던 신동 보세요. 아, 너무 이쁘죠? 이렇게 예쁘게 이 아이는 거의 다 폈어요. 이 넬솔에 있는 아이가 더 빨리 피네요. 똑같이 베란다에 있는데 이 아이가 더 빨리 펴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렇게 이 키를 이렇게 세워도 이 아이들이 쏟아지지 않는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 이렇게 쏟아도 이 아이가 뭐 얘네들이 쏟아지거나 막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세웠죠. 물 주고서 제가 한 달 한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물을 주고 한 5분 정도 있다가 바로 걸었어요. 그런데도 안 떨어지더라고요, 아이들이. 그래서 넬솔이라는 흙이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다음은 이 아이 누브라입니다. 누브라. 누브라 군생인데요. 이 아이도 색감이 이렇게 예뻐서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데리고 나왔답니다. 이렇게 꽃대도 물고 있고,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꽃대까지 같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. 진한 핑크색으로다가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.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레이디스 핑거. 레이디스 핑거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. 이 아이는 처음 올 때보다 물이 더 들었어요. 제가 처음 구매할 때도 물이 좀 들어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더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. 이 작은 아이가 더 물이 잘 들었어요. 이 아이도 둘이 군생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색감 자체가 어쩌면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색을 낼 수 있을까요? 제가 봐도 신기합니다. 이렇게 오늘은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웃음 가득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김코스모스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